자, 그리고 이제 주유구를 잘 못 여시는 분들이 있어요. 간혹 가다가 어, 일단은 시동 한번 걸어보고 주유구랑 이제 시트도 한번 열어보고 헬멧 빠지는 부분, 그냥 일부 기능을 잠깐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센터백이 있는데 센터백을 일단 풀어 주겠습니다. 센터백을 이렇게 제껴주면, 사실 이게 귀찮은데, 아, 저는 이렇게 있는 거랑 없는 거 보면 좀 횡안이 비어 있다라는 느낌이 싫어서 저는 빅스쿠터 타면 항상 센터백을 좀 선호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자, 누르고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이제 누른 상태에서 왼쪽으로 돌리시면 열려야 됩니다. 여기서 잘 안 열립니다. 제 것도 잘 안 열리는데, 어, 여기서 살짝 이렇게 좀 돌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laughs> 열립니다. 요게 어디 간섭 부분이 있는지, 아, 요게 뭐 고질병이라고는 하나 일단은 뭐 큰 문제는 없어서 저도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뭐 돌려서 하시면 되고, 닫으실 때 그냥 닫아 주시면 되고, 닫고 이제 어, 보시면 시트 열어보겠습니다. 딸깍거리는 소리와 하고 이제 들면 됩니다. 시트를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고요. 시트 열고 요 공간은 이제 하이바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인데, 요거를 이렇게 밀어주시면 딸깍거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눌러주시고 하이바를 놓고 닫으시고 올리시고 하이바 빼고 이거를 다시 이렇게 올려 주셔야 됩니다. 달칵 안 걸어 주시면 지금 일단 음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보고 계기판에 이 경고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지금은 다 꼈는 상황이고요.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엔진 퍼포먼스가 있고, 어, 영상 찍으면서 지금 시동을 걸려고 하는데 리뷰하는 도중에 이제 제가 모르는 경고, 경고등이 떴습니다. 시동이 안 걸리네요. 이게 EWS 라는 경고등이 떴어요 지금. 그리고 사라집니다. 일단 시동은 안 걸리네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 일단 요거는 제가 조치치 해본 후기를 다시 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on을 하고, 키 on을 하고 이제 스타트 버튼, 클러치를 잡고 브레이크를 잡고 스타트 버튼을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이 지금 걸렸는 상황이고요. 머플러 소리. 네, 키 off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키 off를 하고 요 이제 시트 헬멧 부분에 이제 누르고 열렸습니다. 요 부분을 요 상태에서 이제 키 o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on을 하시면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에 경고등이 들어오죠. 그리고 삼각 경고등. 시동은 안 걸립니다. 이렇게 저 상태에서는 시동이 안 걸려요. 경고등이 뜨는 상황에서는 시동이 안 걸립니다. 이렇게 저 부분을 이제 다시 닫아주시고, 닫아주시고, 그러면 이제 경고등도 사라졌고 이 부분에 등도 사라, 표시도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시동 on을, 키 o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동은 걸리고요. 키 off.